안녕하세요. 저는 이체리예요. 당연히 가명이고요. 눈알 빼고 성형을 다 했어요. 그 중에 제가 여름에 조현우 원장님께 수술을 받았는데 안면윤곽, 광대, 앞턱 보형물, 비너스 레이저 하면서 심부볼 수술까지 했고요. 그리고 코 성형까지 했고요. 제가 수술한 지는 한 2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친한 형이 윤곽하고 코가 너무 잘 돼서 추천받아서 왔어요. 제가 수술을 하기 전에 엄청난 고민을 했는데 그 이유가 제가 자존감이 되게 낮았어요. 왜냐면 막 코도 크고 눈도 되게 작고 어릴 때 학교를 다녔는데 나는 분명히 수업을 듣고 있는데 선생님이 제 머리를 때리더라고요. 그 이유가 눈이 너무 작아서 제가 졸린 줄 알았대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수술을 받으려고 되게 막 많이 찾아보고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수술 후에 진짜 정말 정말 불편했던 점이 있는데 그거 모두 다 이 수술을 하셨다면 공감을 할 거예요. 그게 비너스 레이저라고 이게 심부볼 수술을 하는 게 있는데 그거 할 때가 제일 힘들었던 게 이제 붓기가 확 부어요. 그러면은 나는 다이어트 중도 아니야. 라면이 너무 먹고 싶은데 입이 안 벌려지는 거야. 그래서 그거 했을 때 너무 <laughs> 불편해가지고 살이 5kg 정도 빠진 적이 있었어요. 제가 성형을 하고 제일 많이 바뀐 게 우선 얼굴이 달라졌잖아요. 눈도 커지고 코도 날렵해지고 살도 빠졌으니까 당연히 안 먹었으니까 빠졌는데 제일 달라진 점은 사람들의 시선이 좀 달라진 것 같아요. 요즘엔 스마트폰 본다고 사람들이 다 딱히 보지는 않는데 내 자신이 자존감이 생기니까 사람들한테 인정도 받고 신뢰도 받을 수 있게 그렇게 바뀐 것 같아요. 인생이 재밌어졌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볼처짐은 없었어요. 근데 이게 사람마다 개인마다 다르다고 하기는 해요. 근데 수술을 하고 막 인터넷을 엄청 뒤져봤어요. 막 잠도 안 자고 막 계속 봤단 말이에요. 무서워가지고. 근데 2년이 지금 지난 지금까지 볼처짐이 딱히 있다거나 그런 건 아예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수술 후 제일 좋은 가장 좋은 한 가지가 있는데 그건 여자가 많아졌어요. 그거는 팩트예요. 나면 저는 110점이에요. 저는 지금 당장 수술실로 달려갈 수 있어요. 대신에 회사 때문에 못하는데 저의 마음은 이미 수술실에 누워있다고요. 여러분 발품 팔지 마요. 제 말 들어요. 여기는 윤곽하고 코의 맛집이에요. 진짜 팩트!